12번 기역과 니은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기역 보세요. 루트 a의 제곱은 제곱이 루트 안에 있을 땐 양수면은 그대로 a라는 건 어렵지 않을 것이고 a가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오지만 a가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온다. 요렇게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0일 때는 위아래 아무데나 0을 써도 상관없지만 일반적으로 위에다가 이렇게 갖다 써줄게요. 루트 0의 제곱은 0 당연한 거잖아요. 아래에 넣어도 상관없지만 위에다가 이렇게 쓰겠어요. 그 다음에 얘랑 이제 비교해야 된다. vs 니은. 니은 봅시다. 루트 b의 전체 제곱은 뭐냐? B가 되는지 안 되는지 결론 얘기 먼저 할게요. 결론은 맞아요. B가 양수든 0이든 음수든 무조건 성립합니다. 자, 한번 증명 한번 해봅시다. 우선 어렵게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볼 것이고 그 다음에 숫자를 대입해서 직관적으로 이해도 한번 해봅시다. 루트 b의 제곱이란 루트 b 곱하기 루트 b네요. 우리 이런 거 알고 있지 않나요? 루트 안이 음수 음수, 루트 안이 음수 음수. 요때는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가 앞에 생기죠. 마이너스가 생기고 루트끼리 합쳐줄 수 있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곱하고 루트 b 곱하기 b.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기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루트랑 제곱을 제낄 것인데 기역에서 b가 양수면 그대로 나오고 b가 음수면 마이너스 붙이고 나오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와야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원래 있었고 b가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오니까 마이너스 b, 다시 말해 b가 되겠다. 처음과 끝만 볼까요? 좌변 루트 b의 제곱, 우변은 b 맞죠? 그래서 니은은 맞는 말이 되겠다. 니은을 이제는 예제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루트 마이너스 3의 제곱 한번 해봅시다. 이거 정말로 마이너스 3이 나오는지 지켜보면 되겠는데 루트 마이너스 3이란 정석적으로 루트 3i라고 쓸 수 있겠네요. 그래서 얘를 제곱해 볼까요? 루트 3의 제곱이 3이라는 것은 너무나도 쉽고 i가 제곱되죠. I 제곱하니까 얼마죠? 마이너스 1. 다시 말해 마이너스 3. 처음과 끝만 봅시다. 루트랑 제곱 제낀 효과랑 똑같다라는 거죠. 루트랑 제곱을 제껴서 그대로 마이너스 3이 나온 결과와 같겠다. 기역, 니은 꼭 외워야 됩니다. 다음 디귿. 디귿 어떻게 되나요? 디귿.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A와 B가 항상 루트 AB가 되는 건 아니죠. 루트 AB가 될 때는 언제 루트 AB가 되냐면 우선 이것을 그냥 위에부터 씁시다. 마이너스를 달고 나올 때가 있다. 언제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냐? A, B가 모두 다 0보다 작을 때 요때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거죠. 그렇다면 마이너스 안 달고 그대로 합쳐질 때는 이걸 제외한 모두 다 그 외에는 마이너스가 안 생기겠다. 다시 말해 디귿은 마이너스가 안 생겼는데 반례가 있겠죠. 그러면 반례는 A를 예를 들어 음수 아무거나 잡아도 됩니다. 뭐 마이너스 2 정도 할까요? B를 마이너스 2 해버릴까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루트 2i 곱하기 루트 2i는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2가 나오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는 음수가 나오면 틀린 거니까 디귿은 틀렸다. 정답 기역 틀렸죠? 마이너스 a가 나올 수도 있고요. 니은은 맞았죠? 디귿 틀렸죠? 정답은 2번만 되겠네요.